석가모니는 고대 인도의 승려이자 불교의 창시자입니다. 극도의 육식과 쾌락을 탐하는 왕자로 태어났습니다. 어느 날 왕자였던 석가모니는 사람들의 고통과 죽음을 목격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수행과 탐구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석가모니는 인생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깨달았고 이를 바탕으로 불교 종교를 창시하게 되었습니다. 석가모니의 명언과 함께 마음의 평화로움이 가득하길 바랍니다.정보요일. 모든 것은 변하고 불변한 것은 변화뿐이다. 모든 인생은 고통이다. 지금 살아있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을 소중히 여겨라. 바람이 나무를 휘젓듯 우리 마음도 다양한 생각에 영향을 받는다. 성공은 마음속에 있고 성공하지 못한 것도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있다. 우리가 결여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결여하고 있다. 모든 것은 우리 마음에 달려 있다. 삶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극복하는 데 있다. 바른 마음이면 어디든지 아름답게 보일 것이다. 남을 괴롭히는 것은 마음속에서 비롯된다. 이성은 비극을 막지 못하지만 비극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알면 남을 이해할 수 있다. 모든 것은 현재에 초점을 맞추는 데 달려 있다. 나는 내 마음의 평화로운 상태를 사랑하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 눈은 보이는 것을, 귀는 들리는 것을, 마음은 깨달아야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늘을 살아가자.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만든 것이다. 생각이 산업을 이루며 성취를 이루는 것이다. 내면의 평화는 외면의 평화를 가져온다. 모든 것은 변화한다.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명상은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인생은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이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진리를 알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해방되고 풀려난다는 것이다. 공평하고 선량한 생활을 추구해야 한다. 자아를 떠나서 모든 것은 일시적이고 변화무쌍한 것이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생각을 반영한다. 자기 반성과 자기 개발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외면의 완벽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다. 인생은 죽음의 준비와 함께 살아가야 한다. 자유는 내면의 태도에서 나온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 자아를 탐색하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여정 중 하나이다. 자비와 연민은 모든 존재에게 중요한 것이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 우리가 된 그리움은 우리를 더 깊은 고통에 빠뜨린다.
신뢰는 발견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보물이다. 행복은 마음속에서 비롯된다. 삶은 그저 순간순간의 연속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오직 현재 순간만이 중요하다. 어떤 일도 지나치게 늦지는 않다. 인생은 일시적인 것이다. 우리가 마음속에 쌓아올린 좋은 기억과 경험만이 남는다. 분노와 증오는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다. 삶은 변화하는 것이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즐겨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린다. 옳고 그름은 개인의 주관적 판단에 따라 달라진다. 불행은 우리가 인생에서 만들어낸 것이다. 인생의 목표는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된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인생은 마치 불꽃이 붙은 종이와 같다. 금방 타버린다. 모든 것은 상호 의존적이다. 모든 것은 우리 마음에서 비롯된다. 너 자신을 이길 때 비로소 내가 진정한 승자가 된다. 인생은 살아가는 방식에 따라 다르다. 우리는 우리 마음에서 온 나쁜 생각들과 싸워야 한다. 우리는 우리 마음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삶이다. 우리는 우리가 선한 생각을 할 때만 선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내면의 평화는 외면의 평화를 가져온다. 모든 것은 일시적이다. 변화는 불가피하다. 선한 행동은 행복을 가져온다. 죽음은 삶의 일부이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 인생은 어려울 때 더 많은 것을 배운다. 사랑과 연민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 내면의 변화가 외면의 변화를 가져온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가장 친절해져야 한다. 우리는 모두 하나이다. 인생은 삶의 여행이다. 우리는 그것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한다. 내면의 불만족은 외면의 불만족을 가져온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현재에 집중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인생의 고통은 욕심에서 비롯된다. 불행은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자신을 이긴 사람은 모든 사람을 이길 수 있다. 삶이란 항상 변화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있다. 모든 것은 의존적이다. 불교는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조심하지 않으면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재를 포기할 수 있다. 내면의 평화와 외면의 평화는 같이 살아가야 한다. 세상의 모든 고통은 욕심과 욕망에서 비롯된다. 지혜 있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다. 옳은 말을 듣지 않는 것보다 더 큰 어리석음은 없다. 모든 것은 인연의 연속이다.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에 걱정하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다. 자신의 운명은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을 원하는 것이다. 대화는 모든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다. 옳은 것을 하지 않으면 언제나 불안과 걱정의 상태에 빠지게 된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자신을 이긴 것은 세상을 이긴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마음에 의해 만들어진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신뢰는 늘 위대한 삶의 기초이다. 간절한 마음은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